우정이 왜 놀 때 깊어져요?
왜냐고요?
음.
만두다! 어, 놀면은 힘들고 그걸 공감하고 그리고 또 친목을 다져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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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정이 깊어져요?
네.
정답이네.
형이 해줘. 잘랐어? 뭐? 야, 그게 작업하는 느낌이냐? 그거 나, 나는 아, 나 하필 삼 년이냐? 그니까.
오, 오, 오.
난 이거 일 년밖에 안 나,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
가위바위보!
너 삼 등.
아, 아, 나 손 빠이빠이.
아? 여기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른 요거를 가운데다 놔.
야, 너네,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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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
요걸 가운데다가 자, 이렇게 찍어서 먹어요.
어, 가운데. 이거.
먹고 가면 네, 아, 잠깐만요.
여기다 찍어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어.
공감? 공감 모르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저요.
응.
<laughs>
공감이 뭐예요?
공감은 있잖아. 어떤 친구가 뭐냐면요.
동영상 찍고 있어.
와, 녹화하네? <laughs> 알고 있었어, 나. 니네 몰랐냐?
음, 알고 있어. 음.
무슨 일을 겪었는데
음.
자기도 그 어떤 의견을 말했는데 나도 그 의견에
음.
좋아요.
동의한다는 거야.
어쩌라고.
음.
똑같이 느낀다는 거.
어쩌라고.
같이 똑같이 느낀다는 거.
되게 똑똑하다.
같을 동 느낄감.
어?
지금 여기 어디예요?
여기 와서 딱
우리 여기 왜 왔어요?
옷걸이 사고요.
옷걸이 사러 세탁소에 왔어요?
네.
왜?
트리 만들려고.
트리 만들려고.
트리 만들라고?
저 먼저 가 있을게요.
네. 같이 가.
아니야, 이거 이십 개 더 해야 돼.
같이 가자.
야, 이거 이십 개가 다섯 개여야 되잖아.
육십 개?
출발! 갑시다.
백 원이니까.
그래요. 네. 가자.
뭐가 없어요.
오늘 한 여섯 시간 있을 거야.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일단?
그 사이 간격은 한 다음에 약간 이렇게 조정하면 되겠죠? 이게 지금 왜 뜨냐면 여기 동그란 부분 있죠?
네.
이게 여기 묶여줘야 돼.
아.
그때는 처음 만들어 봤는데 한번 만든 걸 가지고 지금 같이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 훨씬 지금 속도 빨라요. 나 혼자 할 때보다.
잘 끼워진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자를까 그럼?
와, 노래 끝났다.
네. 자르겠습니다. 맞아? 너네 영재말구단 가게?
한번 가보고 싶어요.
오, 그게 아직도 있어?
너 지금 몇 개 잘랐어? 누구? 박영우.
나 오십 개 넘어.
나 지금 나는 야, 이거 누가 묶었냐 이거?
천 개 돼. 뭐? 춘이.
요거. 내가? 나 이거 누가?
저 위에 거 안 잘라. 야, 나 지금
자, 자 들어봅시다. 하나, 둘, 자, 하나, 둘,
어, 일어나. 애기야, 너 나와 이제.
네.
셋. 우와. 이제 세워봐봐.
말아요, 말아요, 말아요.
어, 뭐가 뭐가 빠진 거?
자, 잠깐 바닥에다 놓고.
근데 왜 끝낼 때 오냐?
자,
와, 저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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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자,
뒤집어서 봐. 아니 아니.
애기야.
애기야.
그치? 어차피 위가 좁아질 거니까.
웃음, 웃는 거 보소, 이런 나쁜 녀석.
일단 그러면 밑에 한번 묶어보자. 밑에 고정해야 되니까. 여기 좀 한번 묶어줘요.
어디요?
자, 자쿠스키.
여기 이만큼. 저 이쪽 안에 들어가도 돼요?
자쿠스키 하나만 묶어줘.
안 돼요.
여기 한 세 군데 정도만 묶어줘.
다쳐요.
아! 아우, 지금 몇 시예요?
춥지? 들어와.
문 닫아. 아, 시계 못 봐?
네 시 이십 분.
뭘, 뭘, 뭘. 왜요?
어? 아니 이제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라, 잘라야 돼.
옆에 옆에 튀어나온 것들 다 이렇게 넣어야겠죠.
잘라야 묶어야죠.
그리고 위에 더 올라가야 돼, 잘라야 되고 묶고. 어. <coughs> 지금 여기 봐봐.
자르고 묶고 자르고 묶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봐봐. 여기 봐봐. 이게 면이 이렇게 골라야 되는데 여기 튀어나와 있죠.
자르는 거 진짜?
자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묶고
아야!
여기 여기.
신미로.
이렇게도 묶어줘야겠지.
야, 네 핸드폰 여기 있어.
여기도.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나왔는데 왜 찍어요? 아, 줘봐. 아, 진짜. 아, 손 끊어버리고 싶다. 아, 감히 신의 손에.
자,
다 끝나고.
아싸.
일단 일단 먼저 하나씩 줄게.
아, 감사합니다. 저도요.
이거 자동차 불빛 반사하는 거니까 가방에다 달고 다녀요.
반사?
어, 위험하니까 가방에 다는 거거든.
자전거에 달아야 돼요? 자전거에 달아야 돼요? 맞아.
불빛이 반사하는 거예요.
카드 한다.
자, 들어봐요. 하나, 둘, 쭉 쳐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옐로우 카드. 야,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놔. 같이 들어.
하나, 둘, 셋.
우와.
어, 잠깐만.
아씨, 이거 은근 불편하네, 이거.
그다음에 여기에, 아 저기에 빨간색
세탁기 있어요?
어떻게?
조각
야, 임진호, 네가 야, 너 몇 시?
자, 밖에서 달아.
나 몰라. 엄마 전화기 빨리 빨리 집에. 아!
그냥 노란 거 다르지 않아요?
아니, 거기 근데.
둘, 셋, 예, 걸린다, 별.
너 뭐야? 보면 안 됐잖아. 야, 이거 안 했어.
양옆에 올려주시고, 홀드 안 밟고.
얘도 줬잖아. 쟤는 영화를 보여줬잖아, 임마. 한
자,
잘한다.
개, 한 개.
둘이 여기 있으니까.
야, 나 하나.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켭시다.
머리 앞을 보여.
일로 와. 일로, 일로.
우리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아, 아직 끄지 말고, 아직 끄지
아직, 아직.
아직 잠깐만.
말고. 아직 끄지 말고, 아직 끄지 말고.
자, 아직 키지 말고, 아직 키지 말고. 불 다 끄고.
자,
네, 저희 이제 장위 일동 오늘 주민, 지역 주민 및 어린이와 함께 만든, 그리고 또 소개해 주시죠.
네?
이게 무슨 행사입니까?
네, 그리고 네, 이게 이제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우리 옷걸이를 재생해서 트리를 만드는 저 옷걸이달인 염지홍 씨와 함께하는 옷걸이 트리 만들기.
네 개, 네 개, 네 개. 네.
네, 전문 시작하겠습니다.
네.
카운트다운 삼부터 할까요? 십부터 할까요?
네,
삼.
삼, 삼, 이, 일, 짜잔!
삼, 이, 일, 네!
뒤에 불도 켜주세요. 뒤에 불도 켜주세요.
되게 이쁘다.
와, 예쁘다.
이쁘다.
불 바꿔봐. 바꿀 수 있어. 와.
아까 아까 먹어 먹어.
네, 장위동 주민들과 함께 만든 트리 만들기 장장 여섯 시간에 걸쳐 어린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진짜 행복한 하루였고요. 오늘 멋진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오늘 어땠어요? 오늘 어땠어요? 인터뷰, 영상 인터뷰. 오늘 재밌었어요?
네.
한마디 해주세요. 카메라 보고. 자, 그러면 자, 박수 칠까요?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찍어주실 거예요.
어, 이쪽으로 애들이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저쪽으로. 자, 다시 한번 찍읍시다. 자, 포즈, 포즈.
야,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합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불 켜고 한번 찍어볼까요? 잠시만요. 잘 나왔죠?
어때요?
이거 그냥 안에 이거
영광이라 붙어봤자.
자. 네, 지금 옷걸이 트리를 다 만들고 동네 치킨으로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열심히 해준 친구들에게 고마워요. 화이팅!